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국내 대표 플랫폼 기업인 카카오의 전반적인 주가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카카오는 모바일 메신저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플랫폼, 핀테크, 모빌리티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며 빠르게 성장해온 기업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의 기업 개요부터 과거 주가 흐름, 실적 변화, 최근 이슈, 경쟁사 비교, 앞으로의 전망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의 기업 개요와 주요 사업 구조를 알아볼까요? 카카오는 원래 메신저 앱 카카오톡으로 시작해 지금은 생활 전반을 아우르는 플랫폼 제국으로 발전했습니다. 카카오톡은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이 사용하는 국민 메신저로 이를 기반으로 한 광고 플랫폼과 커머스 기능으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카카오는 여러 핵심 계열사들을 통해 사업 다각화를 이뤘는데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티, 카카오게임즈, 카카오엔터테인먼트 등으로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쉽게 말해 메신저로 사람들을 모으고 거기서 파생된 금융, 교통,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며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이런 폭넓은 사업 구조 덕분에 카카오는 IT 업계의 거대 지주회사처럼 여러 분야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카카오의 과거 주가 흐름은 어땠을까요? 카카오 주가는 과거 수년간 롤러코스터 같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한때 부진한 주가를 보였지만 2017년 이후 모바일 시대가 본격화되며 상승세가 시작되었죠. 특히 2020-2021년 코로나19로 비대면 서비스 수요가 폭발하면서 카카오 주가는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기술주 붐을 타고 2021년 중순에는 주가가 사상 최고치인 약 17만원대에 도달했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때 코스피 3위 약 70조 원대 규모까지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2021년 하반기부터 정부의 플랫폼 규제 압박 이슈가 불거지고 거품 논란이 일면서 주가가 급격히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에는 글로벌 긴축으로 성장주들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가운데 카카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2022년 10월에는 카카오 데이터센터 화재로 카카오톡 등 주요 서비스가 먹통이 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이 사건으로 이용자 신뢰에 타격을 입고 정부의 집중 견제를 받으면서 그해 말 카카오 주가는 크게 출렁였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2021년 고점 이후로 하락 추세가 이어져 2022년 말과 2023년 초에 3만원대 후반까지 떨어지며 과거 저점을 시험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2023년 들어 잠시 반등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월봉 기준으로 볼 때 약 3만원 초중반 부근에서 강한 장기 지지선이 형성된 반면 위로는 5만원대 후반에서 두터운 저항선이 맞물려 있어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2023년 중반 한때 5만원대 중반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조정받으며 현재는 3만원 후반 4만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장기 하락 추세선을 아직 완전히 돌파하지 못한 만큼 4만원대 후반 이상으로 올라서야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3만원대 초반의 지지선이 무너지면 새로운 저점 탐색을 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카카오 주가는 2021년 정점을 찍은 후 긴 조정 국면에 있었으며 최근에는 바닥을 다지며 횡보하는 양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의 실적 흐름과 주요 재무지표 변화를 살펴보죠. 매출액 측면에서 카카오는 놀라운 성장을 보여왔습니다.
연결 기준으로 2020년 약 4조 원 수준이던 매출이 2021년 6조 원, 2022년 7조 원을 넘어서며 불과 몇 년 만에 2배 가까이 커졌습니다. 2023년에는 8조 원대 매출을 기록해 계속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이처럼 매출은 매년 성장세를 이어왔는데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매출만큼 순탄하진 않았습니다. 2020년 영업이익이 약 4,560억 원, 2021년에는 6,960억 원으로 증가하며 수익성도 개선되는 듯 했지만 2022년 영업이익은 약 5,800억 원으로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본업 외에 각종 투자 및 신규 사업 비용, 그리고 그에 발생한 사고 여파로 일시적 손실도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2023년 영업이익은 약 7,500억 원 수준으로 다시 늘어나 2021년을 넘어섰습니다. 순이익도 비슷한 흐름인데 2021년 약 5천억 원에서 2022년 4천억 원 수준으로 주춤했다가 2023년에 4천억 원대 초반으로 약간 회복했습니다. 수익성 지표를 보면 한때 카카오의 PER 주가 수익 비율이 100배를 훌쩍 넘길 만큼 고평가 논란이 있었지만 주가 조정과 함께 현재는 실적 대비 평가가 많이 정상화된 편입니다. 다만 최근 실적 성장세가 둔화되면서 PER이 다시 높아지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2024년 전망치 기준으로 보면 PER이 수십 배 수준으로 여전히 이익 대비 주가가 비싼 성장주 범주에 속합니다. PBR 주가 순 자산 비율은 1배대 중반으로 내려와 과거보다 부담이 줄었지만 배당 수익률은 0.1, 0.2% 수준으로 아주 미미합니다. 이는 카카오가 전통적인 배당주보다는 성장주로서 주가 상승에 무게를 둔 기업임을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카카오는 매출 성장률은 높지만 영업이익률이 한 자릿수에 머무르고 있어 수익성 개선이 향후 주가 회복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최근 뉴스와 주요 이슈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정부 규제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요? 2021년 하반기 카카오가 사업 영역을 무리하게 확장한다는 비판이 일면서 정부와 정치권이 플랫폼 기업 규제에 나섰습니다. 카카오가 소상공인 영역 예를 들어 꽃배달, 미용실 예약 등까지 진출하자 문어발 확장이라는 비난을 받았고 결국 카카오는 일부 사업 철수를 선언해야 했죠. 또한 공정거래위원회는 카카오를 대기업 집단으로 지정하여 동일인 지정 및 계열사 거래 감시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카카오가 더 이상 벤처기업이 아니라 삼성, 현대차처럼 재벌 기업 수준의 공시 의무와 견제를 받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금융당국 역시 카카오페이 등 핀테크 계열사의 영향력이 커지자 각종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예컨대 픽테크의 신용대출 중개 행위를 제한한다든지 카카오뱅크의 대주주 적격성 등을 엄격히 보는 움직임이 있었죠. 이런 규제 리스크는 한동안 카카오 주가의 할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2022년 10월 데이터센터 화재 사건은 카카오 역사상 가장 큰 악재 중 하나였습니다. 이 사고로 카카오톡을 비롯한 주요 서비스가 수시간에서 길게는 며칠씩 마비되자 국민 메신저가 멈췄다며 사회적 파장이 컸습니다. 정부는 이 사태를 계기로 카카오를 기간통신사업자처럼 관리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논의까지 했고 카카오도 재발 방지를 위해 재해 대비 시스템 강화와 백업센터 구축 등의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카카오 창업자인 김범수 이사회 의장이 대국민 사과를 하고 사실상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 미래 혁신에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로 카카오는 기존 사업 신뢰 회복에 주력하면서도 신규 사업 투자는 다소 속도 조절을 하게 됩니다. 경영진 리스크도 있었는데요. 2021년 말 카카오페이 경영진들이 상장 직후 보유 지분을 대거 매각해 이른바 먹튀 논란이 일었고, 이는 모기업 카카오의 이미지에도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 일로 관련 임원들이 사퇴하고 이후 카카오 계열사 임원들의 주식 매도 제한 규정 등이 강화되기도 했죠. 또한 2022-2023년 사이 카카오의 일부 계열사를 둘러싼 회계 투명성 이슈가 언론에 오르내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대기업 반열에 올라선 카카오는 예전 스타트업 시절과 달리 사회적 책임과 투명성에 대한 요구가 커졌고, 작은 논란도 주가에 민감하게 반영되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한편 신사업 및 인수합병 측면에서는 과감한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콘텐츠 사업 강화인데요. 2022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미국의 웹툰 플랫폼을 인수하고 2023년 초에는 K-팝 대형 기획사인 SM엔터테인먼트 지분 약 40%를 인수하는 빅딜을 성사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이브와 경영권 분쟁을 벌여 승리하면서 카카오는 SM엔터를 그룹 품 안에 넣게 되었죠. 이를 통해 아이돌 음악 사업과 글로벌 팬덤 플랫폼까지 영향력을 넓혔지만 동시에 대규모 자금 투자와 엔터 계열사 관리라는 숙제도 얻었습니다. 공정위는 카카오의 SM 인수로 음악 플랫폼 멜론과 SM 소속 아티스트 간의 이해충돌 가능성을 지적하며 조건부 승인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공격적인 M&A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라는 긍정적 평가와 무리한 확장으로 인한 재무부담이라는 우려를 동시에 불러왔습니다. 또 다른 신사업 이슈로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2023년 전세계적으로 생성형 AI 열풍이 불면서 카카오도 자체 AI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계열사 카카오브레인이 대규모 AI 언어 모델 코지피티를 업그레이드해 공개하고 AI 이미지 생성기 KARLO 등을 선보이는 등 나름의 성과를 내고 있죠. 카카오는 AI를 그룹 전반 서비스에 접목하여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계획인데, 이는 같은 국내 경쟁사인 네이버의 행보와 궤를 같이 합니다. 앞으로 AI 기술력이 플랫폼 경쟁의 핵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이 분야에서 얼마나 혁신을 이루느냐도 주가에 영향을 줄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번에는 경쟁사들과의 비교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와 카카오는 투톱이라 할 만큼 여러 면에서 비교됩니다. 네이버는 국내 검색 포털 1위로 출발해 쇼핑 및 광고 플랫폼을 구축했고, 최근에는 클라우드, 글로벌 웹툰, 동영상 등에 투자하면서 역시 사업 다각화를 이뤘습니다. 2023년 기준 네이버의 매출은 9조 원대로 카카오보다 높고 영업이익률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여 수익성 측면에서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두 회사 모두 핀테크, 콘텐츠, 모빌리티 지도 등에서 치열하게 경쟁 중입니다. 주가 흐름을 보면 네이버 역시 2021년 고점 대비 크게 하락했다. 최근 안정되는 모습인데, 네이버는 해외 사업 비중이 점차 커지는 반면 카카오는 아직 국내 매출 비중이 절대적이라 차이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의 투자자들은 수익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비교적 광고 등 기존 주력 사업에서 꾸준히 이익 내는 네이버에 비해 적극적 투자로 이익 변동성이 큰 카카오에 좀 더 가혹한 평가를 내리는 경향도 있죠. 다음으로 토스를 보겠습니다.
토스는 카카오페이의 강력한 경쟁자로 꼽히는 혁신 핀테크 기업입니다. 간편송금 서비스로 시작해 토스증권, 토스뱅크까지 출범시키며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비상장사라 정확한 실적 비교는 어렵지만 2023년 토스의 추정 매출이 1조 원대 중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역시 비슷한 시기 0.5조 원대 매출에 순손실을 내고 있어 아직 흑자 전환을 이루지 못했는데요. 토스와 카카오페이 모두 사용자 기반 성장에 주력하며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다 보니 수익성은 낮은 편입니다. 다만 MZ세대를 중심으로 한 브랜드 선호도는 토스가 높다는 조사도 있어 젊은 층 금융시장 주도권 경쟁이 치열합니다. 토스뱅크 vs 카카오뱅크 구도도 흥미로운데 현재까지는 카카오뱅크가 고객수나 예적금 규모에서 앞서 있지만 토스뱅크도 파격적인 금리 전략 등으로 추격 중이죠. 결국 핀테크 시장에서는 카카오가 네이버 페이토스 두 강자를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라 만만치 않은 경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거론할 경쟁사는 두나무입니다. 두나무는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회사로 전통적인 사업 영역은 카카오와 직접 겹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언급되는 이유는 디지털 금융 투자 시장의 중요한 플레이어이기 때문인데요. 두나무는 2021년 가상자산 열풍으로 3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올릴 만큼 폭발적인 성장을 했지만 이듬해 2022년 가상자산 한파로 실적이 급감하고 기업 가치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공정위는 자산 규모 기준으로 2022년에 두나무를 카카오처럼 대기업 집단으로 지정했을 정도로 한때 몸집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카카오도 자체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을 운영하고 NFT, 메타버스 등에 관심을 기울였지만 아직 두나무처럼 수익을 내진 못하고 있습니다. 향후 가상자산 시장이 다시 성장한다면 업비트 같은 플랫폼이 카카오페이 등과 경쟁 혹은 협력 관계를 맺을 가능성도 있겠죠. 요약하면 네이버는 전방위 경쟁자, 토스는 금융 분야 신흥 경쟁자, 두나무는 잠재적 금융투자 분야 경쟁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입장에선 이들 모두와 각기 다른 무대에서 맞서야 하기에 한눈 팔 겨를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향후 산업 전망과 카카오 주가에 미칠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플랫폼 및 인터넷 산업은 어느 정도 성숙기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국내 시장은 포화 상태에 가까워 새로운 이용자를 폭발적으로 늘리긴 어려운 만큼 카카오와 네이버 모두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죠. 특히 카카오는 웹툰, 웹소설 등의 콘텐츠로 아시아 및 북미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고 K-팝 사업 진출을 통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의 글로벌 확장은 카카오 주가의 장기적 성장 스토리를 부여하는 긍정적 요소입니다. 반면 핀테크와 모빌리티 분야는 국내 규제 환경과 맞물려 성장 속도가 다소 둔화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관리 아래 인터넷은행 대출 한도나 간편결제 수수료 등에서 수익 확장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고 모빌리티 역시 택시업계와의 갈등이나 요금 규제로 혁신 서비스 도입이 더딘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산업에서는 혁신보다는 안정적 운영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거시경제 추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근 몇 년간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며 성장주의 valuation이 낮아졌는데 향후 금리 인하 사이클이 온다면 카카오 같은 플랫폼 기업에는 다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미래이익에 대한 할인율이 줄어들어 성장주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니까요. 다만 금리가 내려갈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 점과 그 사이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은 리스크 요인입니다. 경기 침체 시 광고나 커머스 매출이 줄어들 수 있고 이는 카카오의 핵심 사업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따른 산업 지형 변화입니다. AI가 발전하면 플랫폼 이용자 경험이 크게 개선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기존 플랫폼의 역할이 축소될 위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챗봇이 정보 탐색을 대체하면 포털의 검색 광고 수익이 줄어드는 식이죠. 카카오톡도 AI 기반 새로운 소셜 플랫폼이 나오면 언젠가 입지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 혁신에 대한 대비와 주도권 확보가 향후 카카오의 성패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관점에서 주의할 점과 인사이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높은 변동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카카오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성장주인 만큼 시장 분위기와 이슈에 따라 주가 등락이 심한 편입니다. 한때 시총 3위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10위권 밖으로 밀려났듯이 모멘텀에 민감한 주식이지요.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재료와 투자 심리를 주시하면서 매매 대응을 해야 하고 장기 투자자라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카카오의 5년, 10년 뒤 비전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규제 리스크는 상시 존재합니다. 플랫폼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공정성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정권이나 정책 변화에 따라 카카오 사업에 제약이 생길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규제 리스크가 완화될 경우 주가의 호재로 작용할 여지도 있습니다. 예컨대 정부가 빅테크 금융 규제를 완화하거나 모빌리티 신사업을 허용해준다면 카카오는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얻을 수 있겠죠. 셋째, 경쟁 지형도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네이버, 토스, 기타 잠재 경쟁자들과 시장 점유율 경쟁에서 밀리게 되면 투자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카카오는 국내 메신저 1위라는 든든한 네트워크 효과 기반이 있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의 트렌드 변화나 글로벌 빅테크의 한국 시장 진출 같은 변수가 없도록 지켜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가치 대비 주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과거에 카카오는 이익 대비 주가가 너무 높다는 지적을 받았는데 지금은 조정을 거쳐 조금 나아졌다고는 해도 여전히 성장성에 비해 주가가 앞서갈 위험은 있습니다. 투자자는 카카오의 실적 개선 속도와 주가 상승 속도를 비교해보면서 valuation 괴리가 심해지진 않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Sum of Parts 가치로 따져 카카오 본체와 상장된 자회사들의 합을 계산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시장에서는 종종 카카오 본사의 디스카운트가 과도하다는 의견과 반대로 핵심 계열사 가치가 과대평가되었다는 의견이 맞서곤 합니다. 이런 시각들을 균형 있게 참고하면 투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카카오는 플랫폼 혁신의 아이콘이자 동시에 문어발 확장의 논란을 함께 안고 성장해 온 기업입니다. 국내 인터넷 산업의 선구자로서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계속할 텐데요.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카카오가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또 어떤 신사업으로 도약을 준비하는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카카오 주가가 한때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지 저와 함께 계속 관심있게 팔로우해 보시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카카오의 기업 구조, 주가 흐름, 재무 현황, 이슈와 경쟁, 전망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끝으로 영상 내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항상 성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